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 비엘디씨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무선 스틱 청소기로 가정 내 다양한 환경에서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. 핸디형과 스틱형을 모두 지원하여 손쉬운 변환이 가능하며 바닥, 침구, 틈새 등 다양한 공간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 방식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하였습니다. 배터리 충전 방식으로 사용되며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중간에 충전 없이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먼지통 분리 기능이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필터 세척도 용이합니다. 추가적으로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틈새 브러쉬, 침구용 브러쉬 등 여러 가지 부속품을 활용해 구석구석 깨끗한 청소가 가능합니다. 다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인해 높은 출력 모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모드 조절이 필요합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실용성을 겸비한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 BLDC 브이오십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BLDC 모터를 탑재한 무선 청소기로 높은 흡입력을 제공하여 가정 내 다양한 공간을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충전 거치대를 포함하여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사용 후 충전 거치대에 올려두면 자동으로 충전됩니다. 고사양 필터 시스템을 적용하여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엘이디 라이트 기능이 있는 브러쉬를 통해 어두운 공간에서도 먼지를 쉽게 확인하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무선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집안 곳곳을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으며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 가능합니다. 특히 핸디형과 스틱형을 모두 지원하여 바닥뿐만 아니라 침구, 소파 틈새, 차량 내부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휴대용 청소기가 포함되어 있어 차량 청소나 협소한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강한 흡입력과 조용한 소음, 편리한 충전 시스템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다만 강력한 출력 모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다소 빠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모드 조절이 필요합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차이슨 무선 청소기 BLDC 브이오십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
일렉트로룩스 Well Q 육 무선 스틱 청소기 더블유큐 육십일 십 지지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무선 스틱 청소기로 가정 내 다양한 환경에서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경량 구조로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며 거치대 없이도 자체적으로 세워지는 스탠딩 기능을 갖추고 있어 보관이 편리합니다. 일렉트로룩스의 고성능 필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강력한 BLDC 모터를 탑재해 흡입력이 우수합니다. 특히 일체형 배터리 시스템을 통해 긴 사용시간을 제공하여 중간 충전 없이도 넓은 공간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탈착식 핸디형 청소기가 포함되어 있어 차량 내부 가구 틈새 등 협소한 공간 청소도 손쉽게 가능합니다. 브러쉬는 모든 바닥 유형에 적합한 다용도 브러쉬로 설계되었으며 엘이디 라이트가 부착되어 있어 어두운 공간에서도 먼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흡입력이 강력하고 소음이 적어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. 다만 완충 시간이 다소 길다는 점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실용성을 갖춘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일렉트로룩스 Well Q 육 무선 스틱 청소기 더블유큐 육십일 십 지지를 추천드립니다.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 비엘디씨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무선 스틱 청소기로 가정 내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핸디형과 스틱형을 모두 지원하여 바닥 청소부터 소파, 침구, 차량 내부까지 활용도가 높습니다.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한 흡입력을 제공하며 무선 방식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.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부담을 줄였으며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충전 방식으로 동작하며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중간 충전 없이도 넓은 공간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먼지통 분리 및 필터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. 추가적으로 멀티 브러쉬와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틈새 먼지 제거부터 카펫 청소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인해 최대 출력 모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모드 조절이 필요합니다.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최신형 차이슨 진공 무선 청소기 브이 이만 오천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무선 스틱 청소기로 가정 내 다양한 환경에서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.
핸디형과 스틱형을 모두 지원하여 손쉬운 변환이 가능하며 바닥, 침구, 틈새 등 다양한 공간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 방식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하였습니다. 배터리 충전 방식으로 사용되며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중간에 충전 없이 넓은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먼지통 분리 기능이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필터 세척도 용이합니다. 추가적으로 휴대용 청소기가 포함되어 있어 차량 청소나 협소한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인해 높은 출력 모드에서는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모드 조절이 필요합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실용성을 겸비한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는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